장로님 너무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살아서도 죽어서도 함께 하신 우리 장로님, 명확하고 걱정하고 합당하게 진리를 전하고 목숨이 없어진다 하여도 꿋꿋하게 정직하게 나가시네. 존경하는 나의 아버지여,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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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 하늘은 맑고 땅은 물이 되게 맑네. 하늘과 땅이 조율이듯이 아, 하늘과 땅 차이라네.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내 형제 자녀들이여 모두 다 함께 하시기를 감사하며 기도하고 잘 되길 원하노라. 우리 동생 전화 오기도 하루 속히 몸을 쾌차하여 마비된 곳을 풀어주실 날 멀지 않아 가까이 있네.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겠네요. 음식도 시리 토요일 날 하지요. 저희 엄마 선한 열매 말을 하고 형제에게 사랑과 치유로 간답니다. 나하고 함께하던 영희들을 살펴주시고 그들을 다시 만나게 허락하여 주소서. 전지전능하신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가능하네. 세상 일은 몰라서 몰라서 못나네요. 하지만 아버지 마음은 영적으로 명확하게 무엇을 바라나 무엇을 원하나 알지요. 사랑 열매 존중 배려 못할 것을 기꺼이 용서하고 굶주린 자 배고픈 자들에게 물 한 번씩 나눠주시네. 세상으로는 가진 게 없지만 아버지는 모든 걸 다 가지셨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리아에게 씨 없이 잉태하셔서 나왔지요. 겉으로는 육이지만 영혼은 영체 영이라오. 율법을 지킨 자는 결국 정죄함이 없어요. 악과 선이 무엇이냐면 아버지의 법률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는 죄고 율법을 지킨 자는 의로운 자, 산자, 영이랍니다. 그 다음에는 알아서들 생각을 하는 자는 너무나도 감격하고 기쁨을 멈추지 않으시네. 걱정, 근심 다 내려놓고 사람이 사람답게 같이 있는 사람에게는 존중, 배려, 신뢰를 쌓읍시다. 그것이 나를 위하는 거고 자녀를 위하는 거고 그것이 또한 나라를 위하는 거고 누구에게나 말을 함부로 하지 말고 아름다운 선한 열매 말 한마디를 하면은 아팠던 자도 일어날 수 있고 아버지를 또 간절히 찾는 자는 누구를 통하여서라도 다 챙겨주신다는 거죠. 명확하게 합당하게 잘 알고 있답니다. 형제들에게 충성! 신뢰받기를 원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충성! <laughs> 아들들도 충성! 국민 여러분에게 충성! 사랑해요. 사랑.